잉글랜드에서는 아젠 g 르 전투의 승리를 프랑스 전체에 대한 승리로 자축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건 아르마니 c 에 대한 승리에 불과했어. n 르곤뉴는그 전투에 끼지 않았장장공작잉잉랜랜의의이자자 대신 아아르마니 f 동맹을 약화시키기를 고대하며 지켜봤던 것이다. 하지만 잉글랜드의 프랑스 a 공은 헨리 5세에게 유리하게 흘러간다. 파리로 입성할 길이 열리자 헨리 5세는 군대를 이끌고 프랑스의 수도로 진격했다. 공격할 때를 느낀 용맹공 장은 군대를 모아도 잉글랜드군보다 먼저 파리에 도달해 헨리 5세가 오기 전에 아르마니아로부터 도시를 빼앗았지. 좀드시끝안내야 성문을 점령했으나 트기내 이르다 잉글랜드 군이 당도하기 전에 파리를 점령해 이몸에 마땅한 권리를 찾을 것이다 아슈트비스안보 슈트는 내 안에 슈트는 내 안에 Voi zot i comprimastru. Sì. ti zot i compru. Sì, sì, bel compru. Voi zot i re, sì mastru. Sì, i re. ロス・マストル。激戦が続くルボヌインでよ。 Chaves, se e compro. Sim, sí. sí, sim, se vê e compro. Uzot cima struk, avučajvis i ve. Uzot avučajvis. Uzot si. si i kompru. Avučajvis i ve. Uzot si Ozor, sim, mas mas trovo. evento, comprou. Ozor, evento, sim, mas comprou. Sim. Ozor, Ще изот. Абонирайте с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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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се!

Si, si, mas, si, e ficou mas truque. Se ganhar agora. Sei, E 아오겠어아이비스이 콘프 아부타이비스 세마스트루 컴프 아버데이비스 이 벡스 세 보조트 이 컴프제 이마스트루컴컴프림면 잉글랜드 군이 도착합니다. 서두르십시오. 보서에반세 아만스러운 아르마니아 병사들이 대일모 혼란을 틈타 파리에 있는 대학에서 아주 비싼 힘물로 훔쳐 달아났습니다 이대한 유산을 단체 돌려놓아야 합니다 시. 이 관문은 우선. 더 이상 아마니 관할이 아닙니다 자아부비스

이것으로. 여기 강을 봉쇄하여 아, 모든 교역이 중단되었습니다. 강을 뚫을 수만 있다면 상인 길드가 도시 점령을 도와줄 것입니다. 이 광무는 나름 만약 관할이 아닙니다. 무조건. 이마스루. 트 공작자와께서 부상을 입으셨다. 회복하실 수 있게 우선 안전한 곳으로 모시도록 해라. 드디어 봉쇄를 뚫었습니다. 우리가 생강 반대편으로 시. 건너갈 수 있도록 상인들이 다리 중 하나를 수리해 줄 것입니다. 만약에 억압자들과 싸우겠소! 함께 싸우겠다! 도르곤 유인들이여! 우선 수임아 <놀람> 스루 Avotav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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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s outros imediatamente, os outros, sim, compro sim, sei mas sim, 이벤이컴프루이벤 스트리마스트루. 카비스 그곳 컴프루브. 씨, 아르마냐 군이 도축 길대 도축자 몇 명을 감금했습니다. 구출해야 합니다. 세이버 서비스. pozoto e vem e compro ano sim, sim bom davis, i'm se sem do this, right? compru trovo. zato, ikon outros i'm going to sei this, zato, simas, Immediatamente, e vai. E bene. E voi bene. E vai. Voi E come voi. il maestro. Voi andate

에대한 복수를 보이 검세. 마스트루세다이이그거놈들이 우리보다 파리에 먼저 도착했다고. 용맹궁장. 이 저열한 놈. 파리는 부르고뉴의 손에 떨어졌지만 파리를 점령한 장공작은 잉글랜드 왕을 적으로 돌리게 된다. 아르마니아과 잉글랜드를 동시에 상대하고 싶지 않았던 장공작은 프랑스에 있는 자신의 적들과 화치를 모색했다. 프랑스 왕위 계승자 도팽이 장공작과 몽테로 근처의 다리에서 만나기로 했지. 장 공작과 도팽은 부하 열명씩 만을 대동하고 나타났다장 공작은 도팽 앞에 무릎을 꿇어 예를 갖추었지만 장 공작이, 일어나는 순간 아르마니아, 충성, 던 도팽 측 부하 두명이 갑자기 도끼를 치켜들고. 장공작에게 달려들었다. 그건 함정이었던 거야. c 담이 시작되기도 전에 용맹공 장은 도팽에게 죽임을 당했고 도팽은 아무런 동의 없이 그저 바라보고만 있었다. 자신의 경력을 암살로 시작한 인물에게 걸맞는 최후였사. 부르고뉴인들은 분노했다. 두 세력간의 평화는 유원한 것이 되었고, 헨리 오세는 분열된 프랑스를 상대로 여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었다. 용맹공 장의 이야기는 그것으로 끝이 났지만. 푸르고뉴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